월요일날 출근을 한다는 게 항상 기다려지고 설레어요. 저는. 어떤 즐거운 일이 또 있을까? 오버스러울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좀 약간은 설레이는 마음으로 회사를 가는 것 같아요. 뭐 누가 보면은 그럴 수 있겠죠. 아이씨, 너 회사 생활 편하게 하나 보네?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런 말이 아니라 그 자체가 뭐 이제 뭐 서비스직이다 보니까는 뭐 사람을 상대하고 그런 것들이, 저는 그런 것들이 성격에 맞나 봐요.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고 이런 것, 이런 것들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번에 또 어떤 사람을 만날까? 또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대화를 할까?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나름대로 저는 굉장히 즐겁더라고요. 저한테는 막 사무실 안에서 컴퓨터 따다닥 하는 게 사실 그런 걸 좀 잘 맞진 않고, 개인적으로 나가서 뭐 원래 성향이 내성, 내향적이긴 하지만은 어느 순간부터는 외, 그러니까 일할 때는 또 외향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제가 일할 때는 또 외향적으로 바뀌는 것 같고, 특히나 술 먹을 때 또 외향적으로 바뀌고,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또 새로운 사람 만나고, 특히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저는 새로운 사람 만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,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저는 재밌더라고요. 그게 맨날 똑같은 사람만 보다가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은 재밌잖아요. 뭐, 뭐 물론 어렵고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런 것들이 너무 좋다, 좋더라고요. 내가 먼저 가서 인사하고, 음, 같이 뭐 편하게 뭐 이렇게 대화를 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, 저는. 자, 뭔 소리야. 한잔하시죠. 위하여. 진짜 뭐 회사 생활이라는 게 다 힘들잖아요, 사실. 진짜 힘들죠. 진짜 재밌어, 재밌어서 회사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, 솔직히. 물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근데 재미를 찾아야죠, 우리가. 어차피 내가 다닐 회사라면, 내가 그만두지 않을 거면은 그 안에서 재미를 찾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? 그래야지 내가 좀 더 즐겁게 회사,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. 어떻게든 내 거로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하자고요, 우리. 네. 그래야 또 롱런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스트레스 안 받고. 그 안에서 또 스트레스 우리가 풀고.